뭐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예, 사실 뭐 잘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제의를 받았었습니다. 하지만 <laughs> 심사숙고한 끝에 이 프로그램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이 선택하게 된 딱 결정적인 이유는 보통 프로그램 포맷이 생기고 그 다음에 멤버들을 짜잖아요. 그 조를 짜는데 저희 프로그램 특이하게 저희 멤버들을 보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의 판을 짰어요. 그게 가장 좀 다른 프로그램이랑 달랐던 부분이 아닌가 해서 충분히 저희 멤버들에 대해서도 신뢰를 하고 계시고 제작진 여러분이 그런 마음이 너무나 멋있게 봐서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. 네. 다들 아마추어예요. 그래서 뭐 프로페셔널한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서 오히려 색다르고 차별화가 돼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것은 안 재밌어서 재밌는 프로그램입니다. <laughs> 막 웃겨서 웃긴 프로그램이 아니라 정말 재미없다 해서 너무나 재밌는 프로그램이에요. 네, 뭐 무도 멤버들 각자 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각자 MC를 해서 잘 된 프로그램이 별로 없어요. 네, 사실은 그 재석이 형 그늘 아래 있어야, 예. <laughs> 특히 명수 형 같은 경우에는 게스트로 나가야 좀 재밌고요. 예. 서로 사실 관심 그렇게 없어요. 예, 뭘 하는지. 명수 형이 프로그램 7개를 해요. 근데 뭐뭐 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예. 잠깐 생각나는 게 해피투게더랑 무도 요 정도. 부탁드립니다. 한번 나와주세요. 딱 한 번 도와주시면 그다음부터는 도와달라는 말 안 합니다. 제가 뭐 형돈이 형을 부르겠습니까? 뭐, 예? 명수 형을 부르겠습니까? 형님 딱 한 번만 나와주시면 그러면 감사히 저희가 받아먹겠습니다. 조금 더 저희를 도와주고 싶으시면 집 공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형네 집 가서 항상 재밌게 찍고 나오겠습니다. 조금 더 여유 되시면 아들 지호까지 한번 공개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형님, 저희 모두가 형님을 사랑합니다. 유재석의 하극상! 제가 사실 저는 KO 출신입니다. 예. 거칠었었고, 예, 그 동현이라는 친구와 함께 지금 쉬고 있지만 그거 좀 짠하네요. 예. 그 친구와 함께 예, 좀 거칠게 방송을 했었어요. 예, 여기 또 카메라 감독님들도 저랑 같이 또 시작을 했던 분들이시고요. 꾸준하게 제가 원했던 거를 슬금슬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하극상은 제가 여태까지 원했던 거의 어떤 결정체로 된 것 같아요. 저는 그때부터 어렸을 때도 좀 꾸준하게 가져왔었던 꿈이었고 연습도 했었고 뭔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꿈꿔왔던 거, 사실 공중파에서는 보여주지 못했어서 가슴에 조금 약간 아쉬웠던 점을 하극상에서 좀 퍼부으려고요. 예. 성에 대해서 굉장히 좀, 예, 눈을 빨리 떴었어요. 예. 그리고 모두가 저희 나라는 사실 숨기면서 좀 있잖아요. 예. 사실 그 초등학생 아이들에 대한 걱정도 굉장히 많고요. 저희가 뭐 성 얘기를 하면서 그걸 가지고 낄낄대고 뭔가 장난스럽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그냥 예, 깨끗하고 좀 밝은 느낌으로 다가가고 싶었고요. 제가 뭔가 좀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. 요즘에 또 굉장히 안 좋은 소식들도 많이 들리는데, 네. 그래서 지금 조금 다른 길로 조금 새자면 우리 구성애 선생님과 함께 꼭 하고 싶은데 지금 선생님께서 좀 많이 바쁘셔서 예, 지금 저희와 함께 하지 못하는데 선생님이 꼭 이걸 보시고 좀 빨리 좀 결정을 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정말 시급합니다. 예. 우리나라 정말 너무나 아쉽게도 성범죄가 너무나 많은데 사실 접할 부분이 너무 많아요. 뭐 이렇게 그 배너부터도 그렇고 광고부터도 그렇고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은데 이런 부분부터도 저희가 좀 잡아가고 싶은 게 사실 있어요. 굳이 연예인이라는 이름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데 왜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뭔가 좀 바꾸고 싶었고 좀 솔직하게 좀 다가가고 싶었거든요. 예. 어렸을 때 제가 자위행위 하다가 저희 엄마한테 걸렸을 때 엄마는 저한테 짐승이라고 부르지 않았어요. 오히려 휴지를 넣어주면서 너가 어른이 됐구나라고 얘기해줬죠. 나도 이상했었어요. 뭔가 이상한 게 막 나오기 시작한다고 너무 징그러웠었어요. 하지만 저희 엄마는 자연스러운 거라고 얘기해줘서 저 그때 너무나 예, 어머니한테 고마웠었거든요. 어쨌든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쪽 외가 쪽도 저희 그 정모님 쪽도 제가 이런 놈이라고 빨리 아셔야 돼요. 굳이 숨겨가지고 나중에 들켜서 실망 드리는 것보다 솔직한 저의 모습을 보여드려서 빨리 사실 이 하극상을 통해서 기대치를 많이 낮추는 중입니다. 예. 제 정신은 깨끗하고 밝다는 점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예.
하나, 둘, 셋.